안녕하세요. 반디세상 유기농원입니다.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시월 구일 한글날. 이제 본격적인 추위로 겨울로 이렇게 들어서기 위해서 가을비가 이렇게 촉촉이 내리고 있습니다. 전 겨울에 무엇을 이렇게 심는 것을 이렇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마늘도 재배하고 양파도 재배해봤고 보리도 재배하면서 겨울에도 항상 살아있는 반디세상 유기농원이 될 수 있도록 나름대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관심과 격려, 위안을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하고요. 그분들과 소통하면서 느끼는 게 세상에 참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저 역시 아픈 분들과 같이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어, 몇 년 동안 이렇게 재배하지 않았던 마늘을 어, 일곱 접 반, 이제 개수로 따진다고 하면 한 삼천, 삼천 개 정도 어, 심었습니다. 이것이 정상적으로 수확이 된다고 하면 대략 삼십 접의 마늘이 나오겠군요. 그 올해 마늘, 마늘값이 참 비싸더라고요. 옛날에는 마늘 이렇게 씨마늘 하면 뭐 만 원, 만 원 남짓이면 구입을 했었는데 올해는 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평상 삼만 원이라고 하면 뭐 거의 평상시 이렇게 마늘값이잖아요. 이렇게 보통 쓸만한 마늘, 솔직히 운이 좋으면 이렇게 좋은 마늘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그런 가격이었지만은 올해 마늘 가격이 비싼 관계로 씨마늘도 비싸서 살까 말까 망설이기도 하였지만은 혹시 제가 이렇게 유기농으로 이렇게 짓는 마늘이 이 마늘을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이렇게 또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심어보기로 하였습니다. 이 마늘을 이렇게 심으면서 제가 생각을 해보는 게 좀 이렇게 재밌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참 엉뚱한 생각이기도 하겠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것이 향기 나는 마늘, 이 마늘을 만들어 보자는 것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이런 말씀에 참 공감하시기가 힘드실 수도 있을 거라고 봐요. 마늘이, 마늘이 향기가 난다? 마늘에서 어떤 향기가 날까? 이런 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저는 전에 이렇게 마늘을 그냥 먹으려고 조금 심었을 때, 그때 차에다가 시-, 이렇게 싣고 다닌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차를 탔을 때 마치 이렇게 방향제를 이렇게 싣고 다니는 그런 향기, 향기가 나는 거, 그런 것을 이렇게 목격을 했었거든요. 경험을 했었죠. 아, 그거 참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마늘이 조금 보통 마늘은 이렇게 역하지 않나요? 근데 마늘이 향기가 난다, 방향제를 가지고 다니는 것 같다, 이런 이렇게 생각이 들었을 때, 아, 이 마늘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생산을 해보자. 그때는 이렇게 경험이 적어서 마늘이 작고 이렇게 볼품 없었지만은 조금 더 이렇게 크게 잘, 잘 키워보자, 이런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첫째 향기 나는 마늘, 그리고 두 번째는 항산화 물질이, 항산화 성분이 아주 이렇게 풍부한 이런 아주 건강에 좋은 이런 마늘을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늘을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 부분은 마늘을 이렇게 심을, 심어놨고요. 이쪽 부분은 양파를 이렇게 심으려고, 어, 준비를 이렇게 해둔 그 상태입니다. 그, 이 마늘을 심으면서 제가 하지 않은 게, 통상적으로는 마늘을 심기 전에 이렇게 소독을 해야 되거든요. 어, 관행농에서는 토양 소독도 하겠고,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늘 종자 이렇게 소독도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마늘 종자 소독은, 어, 관행농뿐만이 아니고 뭐 친환경 유기농에서도 이렇게 마늘 소독은 이렇게 거의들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단지 이제 방법을 관행농에서는 농약을 이용한다는 것일 것이고, 이제 친환경에서는 친환경 약제나 유황이나 이엠 같은 것으로 이렇게 소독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 소독을 안 했습니다. 그 미생물 소독조차도 하지도 않고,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이렇게 하는 방식은 여기에다 이렇게 제가 만드는 이렇게 미생물을 뿌려주, 뿌려주는 것입니다. 이제 그거 뿌려주면 이 미생물이 가지고 있는 이런 이렇게 효과, 다양한 효과들이 참 많거든요.